네, 안녕하세요. 우아한 김훈하 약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체온과 면역력과의 관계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은 찬물을 주로 드시나요? 아니면 따뜻한 물을 주로 드시나요? 자, 오늘은 이 체온과 면역력의 관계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사람이 산소를 이용해서 활발하게 에너지 대사를 하는 체내 환경은 바로 삼십칠 점 이 도입니다. 이런 상태는 면역력이 높아지고 소화효소 분비도 좋아져서 영양소 흡수가 가장 잘 되는 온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에어컨에 잘 노출되는 환경은 이 냉기가 몸 안에 침투를 하게 되고요. 냉기에 자주 노출되는 생활 습관은 만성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 냉장고에서 꺼낸 냉수를 마시는 습관은 직접 냉기를 주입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암을 예방하는 생활 습관의 하나는 냉수와 차가운 음료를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계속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여러분들이 마시게 된다면 그렇지 않아도 에어컨 때문에 낮아진 온도가 더 심부 온도를 낮추게 됩니다. 자, 여러분 암세포가 제일 잘 증식되는 온도가 몇 도인지 아세요? 암세포는 삼십오 도 이하에서는 증식이 활발하고 삼십구 점 오 도에서 사멸합니다. 결국 몸의 체온이 낮아질수록 암이 증식하는 환경이 되고 체온이 높아지면 암이 사멸된다 라는 것이죠. 호중구와 엔케이세포가 체온이 올라갔을 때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활성화된 엔케이세포가 암세포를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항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단 한 번만에 항암 치료만으로도 몸은 급속히 저체온의 양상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암을 억제하려고 받은 치료가 동시에 우리의 면역력을 약화시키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항암을 하면서 엔케이세포를 올리고 체온도 올리는 방법 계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체온을 올리려면 제일 먼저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코르티솔 호르몬이 분비되고 또 우리 몸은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잘 감지하지 못해요. 그래서 암이 걸리기 일 년에서 이 년 전부터 체온이 서서히 떨어져 있는데 보통은 잘 느끼지를 못합니다. 저의 경우는 암 발병 전에는 더위를 많이 타서 열이 많은 편이었어요. 발병 몇 년 전부터 유난히 이제 가을부터 약국 근무 시 체온이 떨어져서 다른 동료는 그렇게까지 추워하지 않는데 저는 하루 종일 추워했고 뜨거운 차를 아무리 마셔도 추위가 가시지 않았어요. 그래서 겨울이 되면 항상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겨서 어느 날 목이 돌아가지 않고 허리가 아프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온도 변화에 민감해지고 여러분이 추위를 견딜 수 없다면 면역력이 현저히 저하된 지표로 보시면 됩니다. 지난 겨울 여러분 어떠셨어요? 지금 날씨가 서서히 따뜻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내복을 벗지 못한다. 여러분의 면역력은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체온을 유지하고 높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목욕이죠. 체온보다 보통 사 도가 높을 때가 가장 쾌적한 목욕물의 온도입니다. 전신욕을 할 때는 욕조에 십 분 정도 몸을 담그고요. 반신욕인 경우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적당합니다. 이런 반신욕과 또 목욕의 물의 온도는 삼십팔 도에서 사십일 도가 가장 적정한 상태입니다. 저는 보통 반신욕을 추천을 하는데요. 저녁마다 반신욕을 하는 것이 체온과 면역력을 올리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반신욕은 암 환자의 가장 안전하고 냉기 제거와 또 땀을 내면서 독소 배출도 함께 할 수가 있어요. 이마에 땀이 송송송 맺힐 정도로 이십 분이 적당하고 배꼽 아래 하체에서 데워진 혈액이 전신을 덮이게 돼가지고 혈관이 확장됩니다. 그런데 이제 반신욕이 어려운 환자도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족욕을 하시면 돼요. 자, 족욕기는 두 가지가 있어요. 습식 족욕기가 있고 건식 족욕기가 있는데 사십이 도씨의 물에다가 무릎 아래에 다리와 발을 담그는데 이십 분 정도 하는 거예요. 족욕기는 물 채우고 또 버리는 것도 암 환자에게 좀 무겁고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건식 족욕기도 가능합니다. 족욕기도 없다 그러시면 양동이에 뜨거운 물을 받아서 발과 손을 같이 담그는 거죠. 각탕법이라고 하는데 환자의 환경에 따라 전신욕, 반신욕, 족욕, 각탕법을 매일 실행하시면 됩니다. 자, 항암 중에는 어떻게 체온이 떨어지냐면요. 체온이 저 같은 경우는 딱 일, 이 차에 삼십오 점 팔 도까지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이 전기 찜질기를 수건에 감아갖고 배에다가 하루 종일 대고 있는 거예요. 너무 춥기 때문에 이 깊은 뱃속 속에서부터 너무 차가웠어요. 그리고 잘 때도 발이 너무 시려워서 이 팥을 데운 버선을 신고 또 어깨나 등도 너무 시려웠기 때문에 저는 원적외선 온열 램프 사놨어요. 그걸 해가지고 등에다가 이렇게 틀어놓고 온도를 올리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이런 외부적인 요법은 정말 일시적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방법은 체온 일 도 올리기 한 방법은 생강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자, 생강은 우리 몸의 체온을 올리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에너지를 만드는데요. 자, 생강을 먹으면 힘이 솟고 금방 체온이 올라갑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심장 기능을 보완하고 혈액순환을 빠르게 해요. 네, 초가을부터 생강과 홍차를 끓여서 생강 홍차를 아침에 한 잔 마시면 땀이 촉촉히 나고요. 봄으로 가면 레몬 생강 꿀차도 좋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말하는 거는 직접 생강을 끓여서 다져서 점여놓은 놓은 거를 홍차에 넣는 거지 기존에 시판하는 생강차, 설탕으로 재워놓은 생강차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시판되는 레몬차나 생강차, 설탕에 절여놓은 청은 제가 권하지 않습니다. 특히 뿌리 채소는 몸에 열을 주는데요. 우엉, 버섯, 고구마, 호박 등을 식단에 추가하시고 또 설탕, 밀가루는 혈행을 느리게 하고 저체온의 환경을 만드니 멀리 하셔야겠죠. 자, 운동이 또 중요한데요. 체온의 이십 퍼센트는 근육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육 속의 미토콘드리아가 체온을 올리는 열쇠가 됩니다. 근육이 강화되면 미토콘드리 수가 늘어나고 미토콘드리아는 또 에너지를 만드는 에너지 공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 체온을 올리게 됩니다. 항암 중에 누워만 있게 되면 금방 근육이 소실됩니다. 암 환자는 투병하는 시간에 활동량을 최대한으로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근육을 만드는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병행하고 심호흡, 일광욕, 걷기로 체온을 올리면 미토콘드리아가 활성화되고 치유 능력이 올라갑니다. 자, 체온이 일 도 내려가면 면역력과 기초대사량이 무려 삼십 퍼센트나 감소하게 됩니다. 반면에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은 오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특히 노인과 암 환자는 근육 손실을 가장 주의해야 합니다. 근육 손실은 바로 저체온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부지런히 움직이고 족욕을 일상화하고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섭취해야 합니다. 네, 오늘은 근육량을 지키면서 우리의 체온을 높이는 방법, 제가 식이요법으로 생강차 말씀드렸고 걷기 말씀드렸고 또 하나는 족욕과 반신욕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렸는데요. 생활 속의 일 퍼센트의 변화는 일 년이 지나면 삼십팔 퍼센트의 변화가, 복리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면역력을 얻기 위해서 지금 조금 번거롭지만 한 가지의 습관을 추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